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없나요? 아, 이건 도저히 못하겠는데 싶은 일 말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포기하려던 바로 그 순간 뭔가 모르게 힘이 솟아난 적. 오늘 우리는 이 놀라운 경험의 비밀을 파헤쳐 볼 겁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구절 정말 멋지지 않나요? 마치 슈퍼맨이 된 기분이랄까요? 물론 우리 모두가 슈퍼맨은 아니지만 이 구절은 우리 안에 무한한 가능성이 있다는 걸 알려줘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로 우리를 믿고 응원해주는 존재 또는 우리 내면의 강인함일 수도 있죠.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나는 할 수 있다 외쳐보세요. 마치 게임 캐릭터가 레벨업하는 것처럼 여러분도 성장할 거예요. 그러니 주저하지 말고 도전하세요. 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반복해서 말씀을 암송해 보아요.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축복이 넘쳐나고 서로 사랑하는 하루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아, 진짜 너무 힘든데 나한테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거지? 저도 가끔 그런 생각하는데요. 그럴 때마다 저를 위로해주는 구절이 있어요. 바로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구절 뭔가 든든하지 않나요? 마치 얘들아 걱정 마. 내가 다 알아서 할게 라고 말하는 듬직한 목소리 같아요. 여기서 여호와는 우리를 돌보는 든든한 존재를, 목자는 우리를 안전하게 이끄는 리더를 뜻해요. 그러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는 말은 나를 항상 지켜주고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는 분이 내 곁에 있다 라는 뜻이죠. 살면서 힘들고 지칠 때 이 구절을 떠올려 보세요. 마치 따뜻한 햇살처럼 여러분의 마음을 위로해 줄 거예요. 아, 내가 부족한 게 없대 라는 이 긍정적인 믿음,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큰 힘이 될 거예요. 우리 모두 이 말씀처럼 든든한 목자 곁에서 부족함 없이 살아가는 축복을 누리자고요. 아자아자 화이팅! 이제부터 반복하여 말씀을 암송해 보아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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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사랑 안에서 승리하는 기쁜 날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야, 오늘은 좀 특별한 이야기를 해볼까 해. 혹시 너 인생에서 아, 망했다 싶은 순간 몇 번이나 겪어봤어? 나도 그랬거든. 근데 말이야, 그런 쫄깃한 순간에 딱 떠오르는 구절이 있잖아. 마치 인생의 구원투수 같은 느낌이랄까? 바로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이야.
두려워하지 마. 내가 너랑 함께 할게. 놀라지 마. 내가 네 하나님이거든. 내가 널 굳세게 해줄게. 도와주고 내 정의로운 오른손으로 딱 붙잡아 줄게.
캬, 생각만 해도 막 든든해지지 않아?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솔직히 살다 보면 무서울 때 많잖아. 갑자기 앞날이 깜깜해 보이고 혼자 덩그러니 남겨진 것 같고. 아, 생각만 해도 끔찍하지. 게다가 내가 뭘 잘못했나 싶어 자책하게 될 때도 있잖아. 그럴 때 이 구절을 딱 떠올려봐. 이 구절을 보면 어라, 나 혼자가 아니네 하는 생각이 든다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데 뭐 쫄 필요 없지. 굳세게 해주고 도와주고 심지어 손까지 잡고 이끌어준대. 마치 슈퍼맨이 옆에 딱 붙어있는 기분이지 않겠어? 그러니까 혹시 지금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면 이 구절을 꼭 기억해둬. 두려워하지 마. 넌 혼자가 아니야. 하나님이 널 꽉 붙잡고 최고의 길로 인도해 주실 테니까.
그런 말씀을 반복해서 암송해 볼까요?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오늘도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하루 오 분만 투자하시어 말씀을 한 구절씩 암송해 보아요.
여러분, 혹시 이 구절 아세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정말 멋진 말씀이죠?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엄청난 사랑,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셨대요. 믿기만 하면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고요? 이 구절을 읽을 때마다 가슴이 뭉클해져요. 세상의 모든 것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거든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이 말씀을 통해 여러분의 마음에도 따뜻한 사랑과 희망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 이 구절을 기억하며 힘내세요. 이제부터 반복적으로 말씀을 들으면서 암송을 해볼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루 오 분씩만 투자하여 말씀을 한 구절씩 암송하는 것으로 은혜롭고 주님이 기뻐하는 축복된 하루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아멘.